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관리처분계획 무효 확인 소송에서 승소 사례 하나 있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재개발 사건입니다. 서울 지역에 있는 모 재개발 주택조합 사건인데 이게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런 사건을 많이 하는 변호사들도 뭐 해보지 않으면 잘 모르는 거고, 또 일반인 분들도 이제 잘 설명을 들으셔야지 조금 그런가 보다 이해가 될 텐데, 제가 최대한 요약을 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요건 관련해 가지고 문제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요. 일단 저희 의뢰인 같은 경우는 재개발 조합에 조합원 지위를 사셨어요. 요즘은 뭐 재개발은 관리처분계획 인가 전에만 이 주택을 사면은 조합원 지위가 승계가 되잖아요. 그건 크게 문제가 없는데 이 2015년도에 사셨으니까 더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였냐면 이 주택이 근린생활 이제 근생시설이었다는 거예요. 상가 같은 게 들어올 수 있는 그 용도로 지어진 건물이었는데 이 사는 사람은 사실상 주거용 용도로, 그러니까 집으로 쓰고 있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자, 이 건물을 샀는데 이제 분양 신청도 조합이 받아가지고 분양 신청도 다 하셨어요. 2017년도에 다 하셨는데 나중에 이제 조합이 분양 신청을 받아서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이제 받을 때 이 사람은 근린생활시설에 있는 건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재개발 조합원 중에 주택을 분양받을 수 있는 사람은 주택을 소유한 사람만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근린생활 용도의 건물을 가지고 있으니까 수분양자가 될 수 없다라고 이제 제외를 시켰고요. 그러니까 이분이 제외된 수분양자로 조합원 지위가 인정되지 않은 채로 작성된 수분양자 명단이 그대로 관리처분 계획안에 들어가서 관리처분 계획이 인가가 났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의뢰인이 이제 이거 어떡하냐. 나는 다 집으로 근생이긴 하지만 실제 살고 있었던 사람이고 집으로 썼으니까 다 분양받을 수 있는 줄 알고 샀는데 이게 뭐냐 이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나는 조합원 지위 인정받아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저희한테 오셨고, 저희가 검토를 해본 결과 이거는 승산이 있겠다 싶어서 소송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요거를 알려면 이제 이 재개발 조합의 조합원 지위가 어떻게 인정되는지 법령 체계도 근거를 이제 간단하게나마 아셔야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도정법이라고 하죠. 도정법에는 관리처분 계획안의 어떤 작성 방법이나 내용에 관해서는 그 시행령에 맡겨놨습니다. 재개발 조합원은 그 조합 사업구역 내에 있는 토지 등 소유자가 조합원이 된다라고 규정이 돼 있어요. 근데 다만 공동주택, 아파트 같은 거에 관해서는 시도 조례로 따로 정할 수 있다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 동네마다 수요가 좀 다를 수가 있고, 또 이제 이 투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느 지역에서는 무주택자 중심으로 할 수도 있고 어느 지역에서는 뭐 좀 풀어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조례로 좀 더 정할 수 있게 내려놨어요. 그래서 여기는 서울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서울시 조례를 봐야 되는데, 서울시 조례가 크게 2018년도 7월 달에 크게 많이 변했습니다. 전면 개정이 되었었는데 이제 이 사건과 관련 없는 내용이니까 이제 별도로 하고요. 그 전에 한번 됐던 게 이제 2008년 7월에 한번 개정이 됐었고 2009년 7월에 한번 개정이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조례가 크게 나누면 2008년 7월 이전의 조례가 있고 2008년 7월부터 2009년 7월까지 사이에 이제 적용되던 조례가 있고 2009년부터 2018년까지 적용되는 조례가 있고 또 2018년 이후에 적용된 조례가 있습니다. 수많은 이제 이 단계 단계 중에 문제가 되는 거는 2008년 7월과 2009년 7월 사이에 조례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2008년 7월부터 2009년 7월까지 적용됐던 그 조례에 의하면 이 서울시 조례가 이제 재개발 지역에 조합원 중에 누구한테 주냐라고 했을 때 사업구역 내에 있는 주택을 소유한 소유자 또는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된 무허가 건축물 소유자, 그 다음에 토지 소유자에 줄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근생 건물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뭐 토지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는 거고요. 무허가 건축물도 아니니까 어쨌든 허가받은 건물이니까 무허가 건물도 아니고, 그렇다고 주택 소유자도 아니에요. 왜냐면 용도를 보면 이게 그 등기부 떼보면 용도가 근생으로 나오니까 주택도 아니에요. 분양받은 이 시기에 대해서는 분양권이 있냐 없냐 거기에 대해서는 어느 세 군데 어디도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뭐였냐면 2008년 7월 이전에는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된 건물의 소유자도 다 재개발 조합에 주택을 분양받을 수 있는 수분양자 지위를 인정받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2008년 7월에 조례가 개정되는 바람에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된 무허가 건축물의 소유자는 주택을 분양받을 수 있는 지위가 있었는데, 허가를 받은 건물의 소유자는 그 주택을 이제 분양받을 조합원 지위가 분양받을 수 있는 근거가 없어지게 된 거죠. 좀 이상하죠. 물론 무허가 건축물이라도 1989년 1월 1일, 21일 이전에 있었고 존재했었고 계속 이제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됐었다고 한다면 무허가라고 하더라도 재개발 조합원 지위를 인정받을 수 있다. 그런 이제 조례가 있었고 법령이 있어가 쭉 이제 이게 조례로 들어온 건데, 이렇게 쭉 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무허가 건물에 막 투기를 한 거예요. 무허가 건물, 사람들 안 사는 무허가 건물에다가 막 몇 천만 원, 몇 억씩 주고 사고 막 이러니까 이제 이 투기를 막기 위해서 2008년 7월에 이제 조례가 개정이 돼가지고 사실상 주거용 건물로 사용된 무허가 건축물도 한 30년 이상 이제 있었어야지만 된다. 이런 것만 된 거죠. 근데 하다가 입법적으로 잘 빠뜨린 거예요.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된 무허가 건물에 대해서는 주택재개발 조합원지를 인정하면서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된 유허가 건물, 허가를 받은 정상적인 건물에 대해서는 빠진 거죠. 좀 이상하잖아요. 물론 무허가 건축물이라고 하더라도 사람이 쭉 살았고 몇십 년 동안 살았다고 한다면 크게 투기에 영향이 상관이 없는 거기 때문에 조합원지를 줘야 되는 건 맞는데, 그렇다고 또 유허가 건물을 안 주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특히 근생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많이 사는데, 그러니까 이걸 빠뜨렸다고 해가지고 부칙에 뭐라고 해놨냐면 2008년 7월 이후에 이제 개정된 조례에서 뭐라고 해놨냐면 다 두 가지 경우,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된 무허가 건축물이 아니라 유허가 건축물이라고 하더라도 그 조례가 시행되기 전에 이미 정비구역의 계획에 공람 공고가 끝난 동네라고 한다면은 이전 조례를 적용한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2008년 7월 이전에 개정된 조례. 그러니까 그냥 사실상 주거로 사용되기만 했다면 다 그냥 분양받을 수 있게 했던 거죠. 이런 조항이 있었습니다. 부칙 2조에 있었는데 그 부칙 1항이 그렇고 2항은 그 외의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정비구역 지정일까지 그 세대원이 전부 다 무주택이라고 한다면 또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건 투기와 상관없는 거니까 받을 수 있다. 이런 이제 구제 조항을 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된 무허가 건축물은 조합원지가 될 수 있다고 인정하고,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된 유허가 건축물에 대해서는 다 빼면 좀 이상하니까 두 개를 구제를 한 거죠, 이제. 그러니까 아예 이제 그 세대원들 다 계속 무주택이거나 아니면 그 조례가 바뀌어서 유허가 건축물이 이제 조합원 지위 인정 못하게 된 그 조례 전에 이미 정비구역 계획 공람 공고가 다 끝난, 그러니까 이 정비로 할 겁니다, 재개발할 겁니다 하고 다 널리 알리고 누구나 이제 시청 가서 구청 가서 볼 수 있게 한 그 공람 공고가 다 끝난, 공람이 끝난 경우라고 한다면 기득권을 인정해가지고 이제 조합원지를 인정해주겠다라고 이제 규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의뢰인은 2006년 7월부터 8월까지 공람 공고가 이 조합이 있었어요. 정비구역제 공람 공고가. 근데 저 2006년부터 7월이 7년이니까 조례가 개정된 게 2008년 7월이었잖아요. 그럼 그 전에 다 공람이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당연히 아, 나는 분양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이제 산 겁니다. 2015년도에. 물론 이 의뢰인이 이 조례가 2008년 7월에 개정돼가지고 안 되게 됐지만 부칙 2조에서 다시 내가 1항에 살 수 있다는 거 몰랐죠. 그냥 동네 부동산 중개사가 됩니다 하고 사세요, 빨리빨리 사세요, 그냥 산 거예요. 이제 조합에서 이제 이 분양지위에서 박탈이 되니까 이제 당황해가지고 왔는데 저희가 법령을 검토하다 보니까 이렇게 개정이 쭉 됐었던 거예요. 된다 이걸 해가지고 저희가 조합에다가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이러이러 하니까 우리 이제 인정해 주시오라 하니까 뭐라고 답이 왔냐면, 뭐 개정은 그렇다 치는데 아까 제가 부칙 두 개 항이라 그랬죠. 이 정비구역 공람 공고가 2008년 7월 이전에 공람까지 다 끝났다고 하거나 아니면 세대원이 전부 다 무주택이거나 일대가 아니라 세대원이 전부 다 무주택이어야 하고 정비계획 공람도 2008년 7월 이전에 다 끝났어야지만 된다. and로 본 거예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당신 이 의뢰인은 세대원 중에 누가 집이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집이 있다가 새집 가려고 이제 재개발 조합원지를 산 거거든요. 집이 있었기 때문에 안 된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거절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니네는 우리를 빠뜨리고, 우리 의뢰인을 빠뜨리고 한 관리처분 계획안이 무효다라고 해요. 저희가 소송을 제기를 했고 승소 판결이 나왔습니다. 전부 승소했고요. 이게 쟁점은 그거였습니다. 부칙을 또는으로 판단해야 되냐, and로 판단해야 하느냐인데 법 그 조례에 보면은 명백히 또는이 됐어요. 1 또는 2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건 뭐 논의할 여지가 전혀 없었습니다. 당연한 건데. 근데 이제 이 조합에서도 주장한 게 뭐였냐면 그 무효 아니다. 우리가 잘못 해석했다고 하더라도 해석을 잘못한 거지, 해석을 잘못한 거는 행정행위, 그러니까 관리처분계획안에서 빠뜨린 그 행정행위에 대해서 이게 취소 정도의 사유지 무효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제가 종종 말씀드렸지만 어떤 행정처분이 무효가 되려면 그 행정처분의 하자가 중대하고 그리고 명백해야 되는데 그냥 뭐 중대하긴 한 것 같은데 명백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 받으면 취소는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취소는 제소기간이 있어서 그 행정처분이 있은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해야 됩니다. 관리처분계획 인가나고 3개월 이내에 이제 취소했어야 되는데 한참 지났었어요. 저희 의뢰인 저한테 오셨을 때는. 그래서 저희 무효소송을 제기를 했고, 그래서 쟁점이 뭐였냐면 조합원지를 인정해야 되는데 인정 못한 게 중대한 거는 인정이 됐어요. 하자가 있는 것도 인정됐고 빠뜨렸던 거, 그게 중대한 것도 인정되는데 과연 명백하냐가 문제가 됐었습니다. 왜냐하면 조합이 말을 하기를 이 봐라, 조례가 계속 2008년 9월, 9년 7월 바뀌고 2018년 바뀌고 계속 바뀌고 바뀌고 또 바뀌었는데 또 밑에 부칙이 생기고 막 이러니까 이거 어떻게 아냐, 이건 너무너무 헷갈린다, 알 수가 없는 거다. 그리고 대법원 판례도 어떤 행정처분의 행위 하자가 명백한지 보려면 법령 해석이 잘못돼가지고 그 해석이 잘못한 게 명백한지 보려면 그 법령에 명확하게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행정청이 잘못 해석하면 그건 명백한 하자인데, 애매하게 나와가지고 해석 그냥 잘못했을 뿐이라고 한다면 그건 명백하지 않기 때문에 무효는 아니다라는 대법원 판례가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저희는 뭐라고 주장을 했냐면, 뭐 중대한 건 당연히 인정됐고 하자도 인정됐지만 이것도 명백하다. 왜냐하면 누가 봐도 조례 시행 전에 공람이 끝난 경우 또는 세대원 전체가 무주택자인 경우에 예외 사유로 해가지고 조례 개정 전처럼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으면 유허가 건물이라도 그 소유자가 재개발 조합원 지위가 될 수 있다고 명확히 써 있는데 그냥 자의적으로 해석한 거다. 행정청에 해당하는 뭐 조합, 구청이 되겠죠. 구청이 자의적으로 해석한 거다. 그러니까 이거는 누구나 봐도 그냥 읽기만 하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건데, 한글만 하면 알 수 있는 건데 명확히 잘못했기 때문에 그 명백한 하자라고 주장을 했었습니다. 결국은 뭐 법원에서는 이제 행정법원에서는 명확한 하자라고 인정을 했고, 저희가 승소를 했고 전부 이제 관리처분 계획 일부 무효, 우리 의뢰인을 빠뜨리고 한 부분이 무효가 됐고요. 아마도 조합이 항소하지 않고 보류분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좀 길게 말씀드렸는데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이 아주 이제 복잡해요. 그래서 법, 그다음에 시행령, 조례, 조례도 다시 조례가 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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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정에 다시 부칙, 부칙, 부칙에 다시 어떻게 해서 이렇게 복잡한 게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 의뢰인들 입장에서 그거 어떻게 다 합니까? 변호사도 이제 자세히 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보고 나는 당연히 된다고 생각하는데 왜 안 되지라고 한다면은 어설프게 인터넷 알아보고 하지 마시고, 뭐 저희도 유튜브도 인터넷이긴 하지만 이제 소위 말해 뭐가 문제가 되고 어디가 잘하는지 안 되고 생각하시면 일단 문제 상황을 가지고 전문 변호사에게 도움을 요청하시면 한번 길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